연말이 다가오면서 연예계는 더욱 분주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연예인들은 각종 시상식에 참석하고 방송국의 연말 특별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일상보다 더 바쁘게 지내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바쁜 시기에도 또렷이 눈에 띄는 연예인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월드클래스의 스타, 빈예서입니다. 대형 방송국인 케이비에스와 에스비에스는 평소보다 더 화려하고 크게 준비하는 연말 프로그램을 편성하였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엔의 연말 프로그램은 유명 연예인들을 대거 초청하여 관객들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빈예서의 등장은 이 프로그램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드라마틱한 무대 퍼포먼스는 항상 팬들의 감탄을 자아내며 이번 연말 공연에서도 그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빈예서가 케이비에스 연말 방송에서 새 곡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알렸습니다. 엠씨 김성주가 이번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지난 주말 케이비에스의 첫 리허설이 진행되었습니다. 빈예서는 역대급으로 웅장한 무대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가 처음으로 선보인 새 곡은 이번 공연의 가장 큰 매력이었습니다. 그녀의 노래와 무대 매너는 모두를 열광시켰으며 그녀의 뛰어난 노래 실력은 무대를 한층 더 빛나게 했습니다. 엠씨 김성주는 내가 떠나기 전까지 빈예서의 무대는 여전히 최고였다 라는 충격적인 평가를 내놨습니다. 그의 말처럼 빈예서의 무대는 항상 최고였으며 이번 연말 공연에서도 그럴 것으로 예상됩니다. 빈예서의 활동은 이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케이비에스 관계자는 연말 프로그램에서 케이비에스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아 다수의 프로젝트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중에서도 빈예서와 케이비에스의 협업 프로젝트는 최대 백억 원이 투자되는 가장 기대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빈예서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며 그녀의 더욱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빈예서가 이 프로젝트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케이비에스 이사회는 빈예서에게 거는 기대가 크있습니다. 그녀의 무한한 잠재력과 능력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빈예서의 양말 멋진 무대도 팬들의 뜨거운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다음 활동에 대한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빌보드에서 케이팝 새 역사를 쓴 걸그룹 티피티는 하지만 소속사 어트랙트 전속계약 분쟁으로 지난 유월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법원은 소속사 어트랙트 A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멤버 중 빈예서는 어트랙트 A로 복구하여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트랙트 나시오는 지난 전속 계약 해지를 통보하였습니다.